자, 고속도로 일반 발탑. 어, 방금 판에 비슷하게 이번에도 저희 팀이 픽이 나쁘지가 않네요. 어, 이 정도 중전이면 나는 그냥 중형 라인 봐도 되겠죠? 어, 중형 라인을 보되 어차피 자주포 한 대 있는 게임이니까 그냥 완전 그냥 기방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안 나가도 되고. 그래 될 것 같아. 픽이. 이런 픽에 적군이 정면으로 들 것 같지가 않아요. 암만 생각해봐도.
전차 전진.
슈퍼퍼싱 내려가죠. 속삼, 어, 속삼 병호 올라가네요. 아, 그러면 여기서 그냥 싸우겠다는 거예요. 속삼 병호가 올라가면, 속삼 병호 올라가면 내가 차라리 저기 가는 게 맞겠다. 아, 아, 얘네 둘이 올라갈 정도면 여기를 서포트 해도 되겠다. 적군은 역시 투자를 좀 많이 했죠. 천천히 갑시다. 어, 여기는 천천히 가도 라인이 밑, 적어도 괜찮을 거야 아마. 이 위치. 아, 티 삼십사는 아직 대놓고 나와있네. 오이 밀어줄까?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겠죠? 자, 맨 처음에 갔었던 이호반이 삼사이한테 선피겨. 어, 삼사이가 여기 올라왔네. 티삼십사가 와주면 좋겠는데 저격 안하고 저기서. 어, 삼사이가 한 발 더 났죠? 자, 숙륙이 자리 잡고 적군 티삼십사 넘어왔고요. 다 외곽이네? 야, 숙륙 확 들어갑니다 이제. 그럼 여기를 내가 봐야 되나?
확인. 그쪽 내가 도와주러 갑니다. 승률이 만약 뒤를 잡혔을 경우엔 내가 도와줘야죠. 아이고,
시원하게 털었습니다.
엘티티비 맞지 않도록 해야지 될 것 같은데. 네, 날 치는 게 낫죠.
젠장, 튕겼습니다.
차라리 박자. 어, 박는 게 낫겠지, 이런 상황에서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포탄 피격.
오케이. 왼쪽 상황은 적군 중형이 주력이 다 갔죠? 케이비 파이브가 죽으면 그때 수비하러 가야 되나? 일단 정리하고 가도 안 늦을 것 같은데. 승류가 그냥 한 대 맞아. 어, 그렇지, 맞아줘야지.
관통 성공.
도망 못 가게 해야죠. 야이씨, 도망 잘 가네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
엘크까지 쏘고요. 저격 도와줘야 되겠네. 피가 이 정도 꼴이 됐으니까. 어, 아유, 저 티 삼십사는 아직도 저기 있네. 내가 지금 티 삼십사가 있었던 위치에서 저격 지원해줘야 되겠죠? 아, 요 정도 거리는 괜찮을 것 같다는데. 어, 이거 여기 있다.
맞췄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어, 슈퍼푸싱 내려갔네. 내가 여기서 저격해줘야죠, 이런 상황은. 맨 그 일 번 라인 저격은 안 되겠다. 어, 내가 그러기엔 피가 너무 적고 티 삼십사가 해주겠죠. 티 이구랑. 삼사팔은 맡기고, 내가 아까 여기 건물 부셔가지고 못, 숨, 못 숨을 거야. 어.
무, 어, 숨을 위치 없어요. 저거는 초장에. 육구는 그렇다 치고 이호랑 엠사이원을 찾아야 되는데 나는 슈퍼퍼즐 좀 더 찾아보고 있죠. 저기는 이기겠고, 어, 저 정도 병력이 갔으면 이기겠고. 여기다. 아이고 요이치네. 수사다.
적 전차 격파.
이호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계속 끊겼어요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어, 뭐야, 위에 다 죽었어? 야, 위에, 위에 갔던 팀, 위에 갔던 팀 다 죽었어.
적 전차 제압.
어떡해. 아, 그래도 저게 끝이구나. 아, 저게 끝이면 그래도 질리는 없겠지. 이 정도 피가 가지고 있는데 아군들이. 그럼 저격을 난 여기서 봐야 되네. 어, 오케이, 티구가 잡아주겠다. 티구 마무리. 오케이, 오이가 해줬습니다. 그러면 난 영 번 라인 가야 되겠네 이제. 어, 오이가, 오이가 아마 정면으로 <laughs> 도전할 것 같으니까 우회 기동해야죠. 여기서 일단 우회를 하자. 오이 어차피 느리니까 그 정도 시간 나오겠지. 갑시다. 라인 메타 하나죠? 슬슬 스팟 될 때가 왔을 거예요. 만약 요쪽에 있으면 내가 죽는 건데 일단 여기 없네요. 요쪽 끝에 있나 보다. 그런 거라면 오이가 슬슬 이제 스팟이 되고 맞을 때가 됐어요.
자, 티 삼십사 슬슬 간보러 가고요. 아, 라인메탈 저기 있네. 아유, 다 저기로 도망갔네. 끝이네. 어. 끝이네. 이대로 아군이 이기네요. 수고, 수고. 뭐야, 저거 왜 못 잡아, 근데? 맞추기 힘든 곳에라도 있나? 아, 집 뒤에 있나 보구나, 이거. 뭐야, 못 잡았어? 티 삼십사? 수고하셨습니다.
적 파괴 확인.
어, 아이, 저는 뭐 오인용뿐만 아니라 그냥 그, 그걸 안 하는 거예요. 그, 뭐더라, 애드온을. 아직 영상도 안 봤어요. 어. 고생하셨어요. 아유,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지원해가지고 끝났네.